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 앞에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의 영을 어, 받아서 또 우리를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을 둘러싼 영적인 실체에 대해서 깨닫고 또 그 영적인 실체를 깨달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 하나님의 이름을 승-, 의지하면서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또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어, 계속해서 출애굽기 말씀을 볼 텐데요. 출애굽기 십 장 말씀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기어코 마지막 매를 맞고 순종할 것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계속해서 어, 애굽에 임한 열 가지 재앙, 어, 그 중에 어제까지 일곱 번째 재앙까지 우리가 함께 보았죠. 오늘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재앙에 대하여 함께 보려고 합니다. 어, 이 모든 재앙들은 다 이집트의 신들, 우상들에 대한 심판이라고 했습니다. 나일강부터 시작해서 어, 지난주 우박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까지 그들의 먹고 사는 문제, 이집트가 평안하고 또, 어, 농사가 잘 되고 먹고 사는 일에 문제가 없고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어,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통하여 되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 어, 그들의 우상들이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의 주관자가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어, 애굽의 우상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 어, 그들의 마음 가운데 더 이상 우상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겠죠. 왜냐하면 거기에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그 길에 참 생명과 구원이 있기 때문이고 진정한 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나오기를 원하시는 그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 그러나 안타깝게도, 어, 파라오와 이집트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심판 앞에서도 마음을 완강하게 하고 그들의 고집을 꺾지 않으며 여전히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의 우상과 또 자기들의 어떤 그동안의 어떤 쌓아 올려왔던 자기들의 노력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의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그 연속성상에서 일어나는 얘기를 보기 원하는데요. 자, 오늘은 어, 메뚜기의 재앙과 그리고 흑암의 재앙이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메뚜기의 재앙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자, 메뚜기의 재앙. 어, 이 이집트에는 농사와 수확을 위하여 많은 신들을 섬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게브라든지 세트라든지 하는 그런 우상들을 섬겼고, 또 그 중에 세라피스라고 하는 혼합된 신을 섬기면서 농작물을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또 수확을 풍성하게 해주시는 어떤 그런 신들을 섬겼다라는 것. 그런데 애굽의 우상들은 그런 것들을 진정으로 해낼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메뚜기조차 막을 수 없었더라. 그래서 메뚜기 재앙은요, 어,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실 때 그들의 먹을거리들을 메뚜기 떼를 통하여 없애버리실 때 그들이 섬기던 그 신이 자기들의 그 먹을거리들, 자기들의 그 수확물들을 조금도 보호해주지 못하더라 하는 것들을 알려주는 거죠. 또 그 다음 또 어떤 우상이 있었습니까? 마지막 그 전 다음 네, 심판이 바로 어, 흑암의 심판이죠. 어, 이집트 전역에 흑암이 삼 일 동안 임하게 됩니다. 아, 이것은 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어, 그들은 태양신 라라고 하는 신을 어, 이집트 최고의 신으로 섬겼습니다. 가장 강력한 신이라는 라조차 하나님을 이길 수 없더라라는 것이죠. 애굽 사람들은요, 라라고 하는 신이 빛을 주고 생명을 준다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빛을 거두어 가실 때에는 그들도 어두운 가운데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만이 빛을 주시는 참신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 애굽의 재앙은요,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은 매우 현재적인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수확을 주시고 그리고 또 빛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는 분은 여전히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어, 돌아보기 원합니다. 자, 먼저 우리 오늘 총 두 단락으로 볼 텐데요. 먼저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여덟 번째 재앙, 메뚜기 떼가 애굽을 뒤덮다 하는 부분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어, 자, 우리 계속해서 아론과 모세 두 사람이 바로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내보내달라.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제사하게 되리라, 예배하게 되리라 하는 요구를 하지만 바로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재앙으로 이집트 왕 바로를 치시는 거죠. 자, 오늘은 여덟 번째, 아홉 번째 두 재앙, 메뚜기와 흑암의 재앙을 함께 보기 원합니다. 자, 메뚜기의 재앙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모세와 아론에게 어, 바로에게 가라, 바로에게 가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그리고 또 바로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완강한 채로 내버려 두셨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심판이 있지만 그들이 듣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말을 곧 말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어, 내 아들과 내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자, 이런 지금 하나님의 심판과 이적들은요, 어, 의도가 있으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일들을 통하여서 어, 앞으로 믿음의 다음 세대들은요, 이 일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이신 줄을 알게 되는 것, 이것이 이런 이적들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이적이 단순히 하나님이 얼마나 강하신 분인가, 하나님 나 엄청 세, 뭐 이걸 나타내기 위함이 아니라 이런 이적을 통하여 어, 그 다음 세대들이 또 계속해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런 어떤 일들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또 바로를 찾아가죠. 바로를 찾아가서 네가 만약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어, 중동 지역에서 메뚜기 떼는요, 어, 굉장히 무서운 어떤 재앙입니다. 자연재해입니다. 메뚜기 떼가 휩쓸고 지나가면요, 먹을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근데 이런 일들이 어떤 한 지역에 국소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었죠. 온 이집트 땅에 그, 그 위아래로 삼사백 킬로미터가 넘는 이집트 영토에 이렇게 메뚜기 떼가 완전히 뒤덮게 되는 일은 그전에는 없었다라는 거예요. 한 번도 없었다는 일이에요. 근데 그 일이 언제 일어난다? 내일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와, 이 얘기를 들었을 때 그동안 일곱 번의 심판이 여호와의 손으로 치심을 보았을 때 이집트의 사람들 중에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와, 정말로 참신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것들을 점점 점점 깨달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어, 그때 어, 바로는 마음을 완강하게 하며 고집을 피우지만 어떤 신하들은요, 어, 바로에게 이렇게 직언을 합니다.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우리 이집트의 올무가 되게 하시겠습니까? 그 사람들을 내보내십시오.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십시오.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지금 일곱 번의 심판이 지나는 가운데 어, 애굽 전역에 아주 그냥 나라 어떤 형편이 말이 아니게 기울었다라는 것입니다. 엄청나게 지금 백성들의 삶이 도탄에 빠졌고 이집트의 국력이 쇠하여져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살아가던 말들과 그 군사력도 지금 어, 계속해서 기울어져 가고 있다라는 거죠. 먹을 것들이 어, 계속해서 곳간이 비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런 상황인데 메뚜기 떼가 온 이집트를 뒤덮는다? 그러면 정말 큰일 나는 거예요. 자, 어제 말씀에 어, 그때는 이제 삼과 보리가 이제 나눠진 시기였기 때문에 그것들은 다 우박에 의해서 상해버렸지만 아직 밀과 쌀보리는 그 싹이 올라오지 않았던 때였기 때문에 어, 거기에 대한 어떤 희망을 어, 바로가 가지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제 그 밀과 쌀보리도 올라오는데 메뚜기 떼가 지나간다? 그러면 정말로 이집트는요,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아, 정말 기근의 때를 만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도 자연적인 기근이 아니라 절대적인 참신, 하나님으로 인한 심판으로 인해 그들이 기근을 겪게 될 것에 대한 두려움이 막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와 아론을 다시 바로 앞에 데리고 왔습니다. 아, 그때 모세가 이야기하죠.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자, 바로가 아, 누구를 데리고 갈 건데? 라고 물어봤을 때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바로가요, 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 사탄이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는지 한번 보십시오. 자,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이 말이 좀 뭔가 해석이 매끄럽지가 않습니다. 원어 자체가 조금 해석하기가 좀 쉽지 않은데요. 어, 이거를 조금 이 문맥적인 상황에 맞게 공동 번역에서 좀 그나마 잘 번역을 해놨던데요. 어, 이렇게 번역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너희를, 어, 가족과 함께 어, 내보내게 해달라고 야훼께 실컷 빌어보아라. 내가 너에게 식구들을 딸려 보낼 성 싶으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 내가 너희와 너희 어린아이들 다 같이 보내는 일이 일어날 것 같냐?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는 그 일이 일어날 것 같으냐? 아, 이 두 가지 일들은 다 일어나지 않는 일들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너희는 지금 악한 의도를 가지고 있어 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악한 마음을 품고 고집을 피우고 있는 건 누구입니까? 바로죠. 그런데 모세에게 되려 네가 지금 악한 계획을 가지고 지금 아이들까지 다 데리고 나가려고 한다. 그런 일이 일어날 것 같냐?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할 것 같냐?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 라고 하면서 좀 이렇게 어, 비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제안을 하죠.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라고 하면서 너희가 구하는 바는 이것이다 라고 하면서 모세와 아론을 쫓아내 버리죠. 어, 지금 신하들이 겨우겨우 설득을 해서 모세와 아론을 바로 앞에 세워놓았는데 바로는요, 조금도 지금 그 마음이 아, 애굽 사-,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줘야 되겠다, 여호와의 말을 들어야 되겠다, 아, 그런 어떤 마음이 조금도 없는 상태라는 겁니다. 오히려 모세와 아론은 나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야, 이스라엘 사람들도 너를 내쫓아내는 걸 원할걸? 라고 하면서 그들을, 아, 두 사람을 바로 앞에서 아주 그냥 매몰차게 쫓아내버렸다는 겁니다. 아, 이게 너무 이거 사실은 모세와 아론의 입장에서도 마음이 상하는 일이죠. 자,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결국에는 메뚜기 심판이 임하게 되고 그 땅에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까지도 다 먹게 되어서 애굽에 남을 것이 없게 되었다. 그때 바로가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와, 이건 정말 죽음이다. 이 땅에 죽음이 찾아온다라고 해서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라고 모세와 아론에게 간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근데 모세와 아론도 참 착해. 또 바로가 그렇게 간청을 하니까 또 여호와 하나님께 간구를 해서 메뚜기 떼리, 메뚜기 떼들이 동풍을 타고 이렇게 날아왔거든요. 근데 이제는 다시 간구하니까 서풍을 타고 메뚜기 떼들이 다 홍해에 빠져 이제 애굽에서 다 사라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메뚜기 재앙은 우리가 볼 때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심판 앞에 애굽의 우상이 농작물을 보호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죠. 우상을 심판하시고 우상을 섬기는 애굽 사람들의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외의 것을 의지하여 세상에 물질을 얻고 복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우상 숭배, 그 우상을 숭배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그러면서 무엇을 알게 하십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농작물을 보호하시고 먹을 것을 주시는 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아홉 번째 재앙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흑암이 애굽 전역을 뒤덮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자, 바로가 돌이키지 않자 곧바로 어, 경고 없이 어, 깜빡이도 넣지 않고 여호와의 심판이 임합니다. 세 번째, 여섯 번째, 아홉 번째 심판은 다 그렇게 임해요. 그 전에 시-, 경고해 주시고 심판하시는 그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두 번째, 다섯 번째, 여덟 번째 심판은 찾아가서 순종하지 않으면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지금 바로가 순종하지 않거든요. 그럴 때 세 번째, 여섯 번째, 아홉 번째 심판은 그 심판들에 이어서 그냥 경고도 없이 이어져서, 어, 임하는 심판들입니다. 흑암의 심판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늘을 향해 이 손을 내밀어라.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여 곧 더듬을 만한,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다 더듬더듬 거리면서 다닐 만한 흑암이 임하게 된다. 그게 사흘 동안 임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 동안 사람들이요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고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다. 어, 이 애굽 온 땅에 어둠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고센 땅에는 빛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아, 이걸 볼 때, 어, 이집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우리도 깜깜한데 어느 한 곳에만 빛이 쫙 내려와. 제가 한 번씩 해운대 바닷가에 나아가서 태풍 불 때 바닷가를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요, 어, 태풍이 그치고 막 파도에 파도 넘치는데 하늘에는 먹구름이 끼어졌는데 간혹 그 먹구름이 살짝 틈이 벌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 틈 사이로 빛이 쫙 임하면요, 그렇게 홀리해 보이고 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집트 사람들이 아마 그 고센 땅을 바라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야, 쟤들은 다르다. 쟤들은 정말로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 하나님의 또 보호가 정말 있는 것 같아. 그런 마음을 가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바로가 모세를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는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라고 이야기하죠. 이 바로의 전략을 보십시오. 조금씩 조금씩 더 허용해 주는 것처럼, 그래서 굉장히 선심 쓰는 것처럼 이야기하죠. 직전에는 어린아이 놔두고 가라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린아이 데리고 가도 되는데 가축 그리고 짐승들은 다 놔두고 가라. 가축과 짐승들은 뭡니까? 어, 재산이죠. 재화들입니다. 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런 것들은 다 놔두고 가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 대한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아, 아무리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합니다. 뺏어갈 수 없습니다. 라고 하죠. 그 이유를 분명히 밝힙니다. 이십육 절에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위하여 우리가 가축들을 다 데리고 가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위해 재정이 필요합니다. 예배를 위하여 재정이 필요하죠. 섬김을 위하여 어, 물질이 들어갑니다. 지금 모세가 바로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 바로가 이제 모세에게 야, 가, 가. 꼴도 보기 싫어. 야, 두 번 다시 앞으로 내 얼굴 볼 생각하지 마라. 어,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이제 내가 이제 죽이 뿐다. 막 이렇게 모세에게 정말로 막 독설을 뱉어내면서 앞에서 잡상인 쫓아내를, 쫓아내는 거죠. 근데 모세도 이제 더 이상 참지 않습니다. 이제 심판이 마지막에 다 다가왔다라는 그런 마음 때문에 분명하게 또 아론, 이, 이, 이 바로에게 이야기하죠. 당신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떠나갑니다.
여러분들 저기 심판이 임하고 있는데 모세 아론을 볼 수 없으면 누가 손해입니까? 바로와 이집트가 손해죠. 이렇게 어, 마음이 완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마음이 교만한 자들은 결국에는 그 교만함 때문에 손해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아홉 번째 심판, 태양신 라에 대한 심판이었죠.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흑암을 보내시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애굽 사람들은 아무것도 볼 수도 없었고 할 수도 없었다는 거예요. 빛이 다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초를 켜면 되죠. 그런 것도 안 돼요. 하나님이 모든 빛을 애굽 땅 가운데서 다 없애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빛과 어두움을 주관하시는 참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애굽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알게 하시는 거죠. 아, 그래서 이 모든 재앙의 의미는 어떤 것입니까? 어, 내일 우리가 다루게 될 열 번째 재앙, 장자의 죽음까지 생명의 주권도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죠. 열 재앙 모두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 이외의 다른 것을 통해 복받기를 원하는 것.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리고 그 잘못된 마음을 하나님은 심판하셔서 바로 잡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어, 지금 당장 이 땅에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긴다고 크게 우리가 우리 인생이 잘못되는 것을 보기는 힘들죠. 막 그런 일들이 막 우리 삶 가운데 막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일어나지는 않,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이게 우리 인생 가운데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상들을 무너뜨리신다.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 복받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미워하시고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어, 어, 특별히 오늘 말씀 안에서 어, 그 하나님의 재앙 앞에 이 바로가 보이는 어떤 그 행동들을 우리가 한 번 더 보기를 원합니다. 어, 바로는 재앙이 임할 때 어떻게 합니까? 듣는 척 하죠. 듣는 척 하다가 재앙이 사라지면 또 어떻게 합니까? 또 자기 고집을 부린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그러한 바로의 태도 때문에 재앙이 점차 강도가 심해지는 것을 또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강도도 점점 점점 심해지고 또 그 재앙의 범위도 점점 점점 바로의 목을 옥죄고 더 직접적으로 다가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한 사람 지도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도 그렇고 백성들까지도 다 고통을 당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바로의 태도를 볼 때 결국에는 하나님의 백성을 보내려고 할 수밖에 없죠. 그게 그 시대에 정말 자기에게 어쩔 수 없는 숙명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온전히 순종하지 않고 자꾸 타협을 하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타협을 합니까? 오늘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니까 아이들은 두고 가라는 거예요. 이 사탄 마귀는요, 다음 세대가 하나님 섬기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 세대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야, 너만 잘 생기면 되지. 아, 하나님 섬기는 그 어려운 일을 왜 아이들에게까지 어, 강요하려고 하냐, 시키려고 하냐라는 생각을 막 우리한테 부어준다는 거예요. 내가 잘 섬기고 내가 잘 섬긴 것으로 아이들이 복받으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 섬기는 것을 배우지 못하면요, 우리 다음 세대의 구원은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사사기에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지 못하였을 때, 그 전수받지 못하였을 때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되는 것을 우리가 말씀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사탄은요, 바로 이렇게 다음 세대가 말씀을 받지 못하도록 하는 전략을 오래 전부터 사용해 왔다라는 것을 우리 기억합시다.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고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려는 사탄의 이런 얄궂은 장난질, 우리가 잘 파악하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잘 알고 믿고 섬기는 것이 그들의 복이다 라는 것을 우리 확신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십사 절에 보니까 소와 양, 이 가축들은 놔두고 가라라고 하는 것이죠. 이 사탄은요, 또 어떤 전략을 펼치느냐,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우리가 물질로 헌신하는 것, 거기에 대하여 제한을 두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야, 꼭 그거 다 써야 되겠냐? 소를 꼭 가져가야 되겠어? 하나님 섬기는 일에 소를 꼭 가져가야 돼? 양을 가져가야 돼? 야, 좀 놔두고 가면 어때? 라고 이렇게 자꾸 우리에게 타협하게 만드는 그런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섬기는 마음을, 어, 물질로서 이렇게 보이지 않는다. 어떤 그런 사람들의 마음은 그 중심이 어떠한가 좀 돌아봐야 되죠. 예전에 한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기억이 납니다. 참된 회개, 참된 회개의 어떤 그 증거를 알고 싶으면, 그 사람의 어떤 그 진정성을 알고 싶으면 그 사람의 주머니가 회개했는지를 보라라는 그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그만큼 우리가 물질을 섬기고 또 물질을 좀 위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어, 물질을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아낀다라는 것은, 어, 그 사람이 정말로 그렇게, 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지 않을 그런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사탄은요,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한다. 사탄은 우리의 물질의 헌신에 대하여 제한을 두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소와 양은 두고 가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은요, 물질의 자유함을 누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물질을 기쁨으로 누릴 수 있는 사람, 어, 그 물질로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지는가를 바라보는 사람이죠. 내가 오늘 드린 이 물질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세워지는가에 대한 기대를 가지는 것입니다. 물질이 많고 적음에 이것들이 달린 것이 아닙니다. 머릿속으로 막 계산해서 이렇게 하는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합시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 영적 전쟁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출애굽의 과정은 다 영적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이 영적 전쟁에서 사탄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완전히 헌신하지 못하도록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을 완전히 헌신하지 못하게 하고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길 수 있도록 우리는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내 시간, 내 물질, 어떤 내가 원하는 그런 것들 다 하고 나서 짜투리 남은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라 라고 하는 그런 약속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도록 하는 것, 또 우리의 온전한 헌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 이것들은 영적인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아, 그러나 우리가 이 영적인 전쟁에서 반드시 믿고, 어, 신뢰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성결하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재앙이 임하는 가운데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메뚜기 재앙이 임하지 않았고 흑암의 재앙이 이스라엘 가운데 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재앙의 때, 심판의 때, 환난의 때에도 하나님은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자기 백성과 아닌 자들을 구분하시고 성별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우리의 마음이 부족함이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정말 그렇게 하나님의 세대로 키워나가고 우리의 가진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또 아름답게 섬기고 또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채우신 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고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승리합시다.